네, 안녕하세요. 말씀베이커리 구십일 번째 시간 이천이십일 년 일월 십오일 금요일 주님의 말씀 묵상을 기도하심으로 시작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성령님께서 말씀에 조명이 되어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보실 말씀은 마태복음 이 장 십삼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아, 말씀을 보면서 함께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십삼 절부터 이십삼 절입니다. 박사들이 돌아간 뒤에 주님의 천사가 꿈에 요셉에게 나타나서 말하였다. 헤롯이 아기를 찾아서 죽이려고 하니 일어나서 아기와 그 어머니를 데리고 이집트로 피신하여라. 그리고 내가 너에게 말하, 말해줄 때까지 거기에 있어라. 자, 어제 우리가 말씀 묵상에서 헤롯이 동방에서 온 박사들에게 뭐라고 했었죠? 그 아기 왕을 찾으면 나에게도 말해달, 말해달라고 했습니다. 경배하기 위해서. 하지만 그것이 거짓말이었습니다. 주님의 천사가 나타나서 요셉에게 말려준 것은 바로 헤롯이 예수님을 죽이려고 한다는 것이었죠. 자, 헤롯은 그리스도님에 대해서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리스도님을 기다리, 기다리던 인물은 아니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이스라엘의 왕으로 오신 분, 지금 이스라엘의 왕이 누군데요? 자기거든요. 자기가 자신의 권력을 지키기 위해서 지금 예언을 알고 그리스도님인 것을 알고도 죽이려고 하는 헤롯의 의도가 보이는 것이죠. 자, 그리고 그 와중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보호하십니다. 자, 십사 절을 보겠습니다. 요셉이 일어나서 밤사이에 아기와 그 어머니를 데리고 이집트로 피신하여 헤롯이 죽을 때까지 거기에 있었다. 그것, 이것이, 이것은 주님께서 예언자를 시켜서 말씀하신 바 내가 이집트에서 내 아들을 불러냈다 하신 말씀을 이루시려는 것이었다. 자, 이 말씀은 호세아서 십일 장 일 절에 나와 있는 말씀입니다. 자, 지금 하나님께서 이집트로 예수님을 어, 피신시킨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첫 번째는 헤롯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함과 더불어서 바로 호세아 말씀을 통해서 예언되어 있는 구약의 예언이 성취되도록 하시려는 것이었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라는 걸 다시 한번 보여주고 있습니다. 십육 절에서는요, 헤롯은 박사들에게 속은 것을 알고 몹시 노하였다. 그는 사람을 보내어 그 박사들에게 알아본 때를 기준으로 베들레헴과 그 가까운 온 지역에 사는 두 살짜리로부터 그 아래의 사내 아이를 모조리 죽였다. 이리하여 예언자 예레미야를 시켜서 하신 말씀이 이루어졌다. 라마에서 소리가 들려왔다. 울부짖으며 크게 슬피 우는 소리다. 라헬의 자식들을, 라헬이 자식들을 잃고 우는데 자식들이 없어졌으므로 위로를 받으려 하지 않았다.
자, 아, 헤롯은 자신의 정권을 또 자신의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죽이려고 합니다. 그러나 아, 동방으로부터 온 박사들에게 속은 것을 깨닫고 어, 그 시점을 기준으로 두 살 미만의 어린아이들을 다 죽이는 아주 끔찍한 만행을 저지릅니다. 물론 이것이 예레미야 말씀에 있었던 말씀을 이루시려는 것이었다라는 것도 있지만, 헤롯이라는 인물과 그리고 헤롯과 함께 있었던 어, 율법학자들 또 제사장들을 한번 생각해 보길 바랍니다. 당시 그들은 하나님을 믿고 있었던 사람들이고 그리스도님의 존재도 알고 있었고 예언도 알고 있었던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당시 유대 종교인들은 자신, 어, 왕의 권력에 붙어서 자신의 기득권을 유지하려고 왕의, 왕에게 협력했던, 그리고 그리스도님에 대해서 그렇게 기다리지 않았던 그런 인물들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역시 헤롯은 어, 그리스도님의 존재를 알면서도 자신이 현재 가지고 있는 어, 그것을 지키기 위해서, 좀 더 자신의 삶을 누리기 위해서 끔찍하고 아주 잔인한 방법으로 예수님의 왕되심을 막으려는 그런 인물들이었던 걸로 보여집니다. 하지만 그들이 아무리 그렇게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어도 그들은 죽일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지키셨기 때문인 것이죠. 십구 절을 계속 보면은요, 헤롯이 죽은 뒤에, 자, 헤롯이 죽을 때까지 예수님을 찾지 못했습니다. 주님의 천사가 이집트에 있는 요셉에게 꿈에 나타나서 말하였다. 일어나서 아기와 그 어머니를 데리고 이스라엘 땅으로 가거라. 그 아기의 목숨을 노리던 자들이 죽었다. 자, 그 예수님의 목숨을 노리던 자들이 죽을 때까지 하나님께서는 예수님과 그리고 요셉과 마리아를 이집트에서 보호하고 계셨던 겁니다. 자, 이십일 절을 보면요. 요셉이 일어나서 아기와 그 어머니를 데리고 이스라엘 땅으로 들어왔다. 아, 그러나 요셉은 아켈라오가 그 아버지 헤롯의, 헤롯을 이어서 유대 지방의 왕이 되었다는 말을 듣고 그곳으로 가기를 두려워하였다. 그는 꿈의 지시를 받고 갈릴리 지방으로 물러가서 나사렛이라는 동네로 가서 살았다. 이리하여 예언자들을 시켜서 말씀하신 바 그는 나사렛 사람이라고 불릴 것이다 하신 말씀이 이루어졌다. 오늘 말씀을 보면은요, 계속해서 반복되는 말씀이 구약에 예언된 말씀이 이루어졌다, 이루어졌다, 이루어졌다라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나사렛 사람이라고 불릴 것이다 라는 것은요, 나사렛은 굉장한 촌동네였어요. 그래서 아, 나사렛에서 과연 무슨 좋은 것이 나오겠느냐 이런 말이 나올 정도로, 하지만 주님의 말씀에서 나사렛 사람이라고 불릴 것이다. 아, 가장 촌동네고 보잘것없는 아무도 기대하지 않는 그런 지역이었지만 그곳에서 예수님께서 유년 시절을 그리고 자라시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알 수 있게 됩니다. 자, 예수님의 탄생을 두고 지금 헤롯과 또 그 일당들은 예수님을 죽이려고 합니다. 그러나 죽이지 못합니다. 왜요? 바로 하나님의 언약이 보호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언약은, 하나님의 말씀은 그 누구도 해칠 수 없고 그 누구도 막을 수 없다라는 겁니다.
자, 우리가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 된다라는 것, 우리가 우리 주 예수님을 믿고 회개하고 구원이 시작됩니다. 그리고 주님 나라 다시 오실 때까지 주님의 언약 백성으로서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그 언약 백성을 지키십니다. 그럼 언약 백성, 하나님의 구원받은 백성이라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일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사람, 언약을 지킬 때 비로소 보호받게 되는 것이죠. 대한민국 헌법이나 다른 여러 가지 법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법, 그 법을 지키지 않으면 법의 보호를 받지 않고 법에 의해서 벌을 받게 됩니다. 우리의 삶, 우리들의 삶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지킬 때 비로소 하나님의 언약의 보호 아래에 있게 됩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게 된다면 그 법에서 벗어날 때 우리는 그 하나님의 구원과 전혀 상관없는 나중에 심판에 이를 수밖에 없는 그런 삶이 될 수밖에 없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주님의 언약을 이루실 것입니다. 다시 오실 예수님의 그 재림의 약속을 이루실 것이라는 거죠. 그때까지 우리가 언약의 백성의 자리에서 벗어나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주님께서 언약을 보호하시고 우리 주 예수님을 많은 위협으로부터 보호하셨듯이 예수님의 생활이 윤택하고 막 먹기 좋고 살, 어, 먹고 살기 좋은 그런 삶의 형태로 이끄셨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오해하지 마십시오. 생명을 지키셨습니다. 무엇 때문에요? 주님의 사명을 완수하게 하기 위해서죠. 그 사명이 무엇이었는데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우리의 삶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주 예수님 다시 오실 때까지 이 땅에서 우리가 믿음의 행보를 포기하지 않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의 삶을 포기하지 않아야 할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그 말씀을 지키는 삶을 끝까지 유지하시는 그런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권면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님의 말씀을 묵상했습니다. 주님, 정말 주님께서 우리 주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셨고 정말 헤롯과 많은 무리들이 예수님의 생명을 노렸지만 그들은 결코 예수님을 해치지 못했던 것을 고백합니다. 기억합니다. 주님, 정말 우리가 주님께 고백하는 것은 주님께서 주님의 언약을 신실하게 지키시고 그 언약을 보호하셨듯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함으로써 언약 백성이 되게 해주시고 주님의 언약 백성인 우리를 주님께서 지켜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른 것이 아니라 우리의 믿음 어떤 것으로부터도 빼앗기지 않도록 지켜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주 예수님 다시 오실 때에 우리가 주님의 구원의 완성에 이르는 그런 우리들의 열매가 열릴 수 있도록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언약의 백성들과 늘 함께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며 언약 백성으로서의 삶을 포기하지 않으시는 그런 여러분들이 되기를 권면하겠습니다.